안녕하세요. 시월이네 월요일 아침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날씨는 굉장히 추운 것 같은데요. 하우스 안은 굉장히 따사롭습니다. 오늘도 어, 어제에 이어 어제 제가 아, 아, 어, 어, 올려드린 그 선인장들이 너무 호응이 좋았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래서 또 어, 같은 아이들이지만 얼굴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아이들로 다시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또 어제 올린 아이들, 어, 이름은 같지만 얼굴이 다른 아이들로 제가 오늘 또 다시 세팅을 해보았습니다. 아, 자세히 잘 보시고 어, 어, 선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 쪽으로 제가 이동을 해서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요 아이는 지금 칠과판이라는 아이인데요. 어, 굉장히 큰 대품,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입니다. 근데 그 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없어서요. 찾으시는 분은 계신데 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분에 에, 담아서 키우고 있는 아이를 어, 사진에 올려드려요. 잘 보세요. 어, 칠과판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멋진 분에 앉아 있습니다. 지금 요 앞부분이 깨진 게 아니고요. 원래 자체적으로 분이 이렇게 만들어진 분입니다. 멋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아무튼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어, 이렇게 멋스러운 분에 자연스럽게 앉아있는 아이, 어, 음, 사이즈를 제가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. 지금 요 아이 키가 십삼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네요. 어, 햇볕이 너무 강해서 잘 안 보이네요. 네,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. 어, 이렇게 옆으로 보면, 어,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, 굉장히 두께감도 있고요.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제가 분까지 해서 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어, 분까지 하게 되면 사이즈가 지금 삼십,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키 밑에서부터 위에 식물 끝까지 하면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예요. 아이 어, 분 포함해서 십오만 원 갑니다. 아, 다음은 어, 요 아이도 제가 어, 지난번에 하나 영상에 올려드린 거는 판매가 되었고요. 어, 어메이징 뉴라는 아이입니다. 어메이징 뉴 금. 어, 요 아이는 모주인데요. 자구들을 따서 제가 지난번에도 올려드렸는데 그 작은 아이들도 어, 찾으시는 분이 계시면 제가 언제든지 올려드리고요. 이 아이는 모주급으로 제가 큰 아이입니다. 자구도 잘 다는 아이. 어, 자구를 제가 다 이 아이는 따서 지금 심었습니다. 그리고 모주만 이렇게 어, 지금 모주만 있는 아이예요. 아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어, 분은 십오 센티미터 분에 앉아 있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십사만 원 가겠습니다. 어메이징 뉴 금입니다. 십사만 원 갈게요. 다음은 육십팔 번입니다. 대호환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았어요. 이렇게 자구를 다 잘 달은 큰 대품입니다. 이 아이 이십 센티미터 분에 지금 앉아있는 큰 대품이에요. 어, 이 아이 삼만 원 가겠습니다. 대호환 어, 자연군생이고요. 삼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다음은 육십구 번 어, 헤비옥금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세 번째 아이로 제가 올려서 나가는 중인데요. 어, 이 아이 이렇게 참 예쁩니다. 사이즈 크고요. 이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아이, 자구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예쁘죠? 제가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아이 헤비옥금 십오만 원 갑니다. 어, 다음은 해황환이라는 아이예요. 해황환, 어, 이 아이 이만 원 가겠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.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해황환, 어, 칠십 번 이만 원 가겠습니다. 다음은 자목단이라는 예쁜 아이죠. 어제 올린 아이하고는 조금, 어, 얼굴이 큰, 요 아이는 얼굴이 좀 큰 아이예요. 어, 이 요런 스타일의 자목단이 있고요. 또 요렇게 요런 스타일의 자목단이 있습니다. 근데 어제 올려드린 자목단은 요런 식의 자목단이었고요. 오늘은 요런 식의 자목단입니다. 자목단입니다. 이렇게 가격은 삼만씩 가고요.
다음은 <clears throat> 어, 레드파이 철화입니다. 어제 올린 아이도 판매가 되었고요. 레드파이 철화, 이 아이도 이렇게 철화로 엮이고 있어요. 위에 이렇게 철화로, 저건 상처가 아닙니다. 원래 이렇게 철화로 되면서 꽃이 피고 졌던 그런 자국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아이 이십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큰 대품입니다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갖겠습니다. 그리고 철화가 아닌 요 레드파이입니다. 요거 요 아이, 요 아이도 사이즈는 같고요. 가격도 같습니다. 철화도 이만 오천 원, 일반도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. 레드파이였습니다. 다음은 어, 흑여환입니다. 요 아이도 어제 아이는 판매가 되었고요. 어, 다시 찾으신 분 자세히 잘 보시고요. 흑여환 요런 대품은 어, 사실 흔치 않습니다. 정말로. 이렇게 제가 여러 개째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다들 깜짝 놀라세요. 아, 정말 이렇게, 이렇게 클 수가 있느냐고. 밥이 뭐 이렇게 셀 수도 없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심어 놓았고요. 어, 칠십사 번 흑여환 삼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다음은 칠십오 번입니다. 아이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. 대품이고요. 종기옥이요. 종기옥 꽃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어, 요 아이도 꽃이 잘 핍니다. 어, 꽃도 예쁘고 어, 꽃도 잘 피워주고요. 꽃 잎이 낙엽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. 사이사이 안에 이렇게 대품이고요. 사이즈가 지금 확인 좀 해드려 볼게요. 십이 센티미터, 키가 지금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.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거의 이렇게 큰, 이렇게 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종기옥 이만 오천 원 갈게요. 다음은 어, 레오입니다. 어제 올려드린 아이도 어, 판매가 되어서 또 새로운 아이로 제가 올려드리는데요. 이 아이도 지금 꽃 필 준비가 다 되어 있는 묵은둥이입니다. 묵은둥이 티가 나죠. 칠십육 번 레오 이만 원 가겠습니다. 이렇게 이만 원 갈게요.
네, 레오 이만 원 가겠습니다. 다음은 백단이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작년에 아주 꽃이 너무 예쁘게 빨간 꽃으로 펴주었던 아이입니다. 백단이 주로 어, 주황이나 이런 꽃이 피워주는데요. 이 아이는 빨강색입니다. 빨강색. 제가 어, 작년 봄에 농장에서 가져올 때 주인이 어, 좀 특이한 종이라고 어, 주지 않겠다고 하셨어요. 이 종자해서 쓰겠다고 안 주시겠다는 거를 제가 두 개를 굳이 가져와서 욕심을 부려서 가져와서 꽃이 너무 예뻐서요. 꽃이 피어 있을 때 가져왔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 너무 예뻐서 제가 대품으로 가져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이 아이 삼만 원 가겠습니다. 대품 이십 센티미터 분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 아주 꽃이 가득 핍니다. 이 아이 너무 예뻐요. 어, 다음은 칠십팔 번 우각입니다. 우각. 이 아이도 꽃은 참 예쁘죠. 꽃은 참 고급스러운데요. 향은 그다지 좋지 않, 좋지 않, 않아요. 어, 우각 꽃은 굉장히 우아하고 예쁜데 향은 좋지 않아요. 어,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우각 만 오천 원 갈게요. 다음은 홍엽대불전입니다. 이 아이 물 들어가고 있네요. 파랬었던 아이였는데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이 아이 이만 원 갑니다. 홍엽대불전 십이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아이고요. 이만 원 가겠습니다. 다음은 글라시입니다. 글라시 아이가 요즘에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어, 계속 피기 시작합니다. 아, 이 아이 이만 원 가겠습니다. 글라시. 어, 다음은 무장어로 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꾸준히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. 꾸준히 인기가 좋은, 지금 이 아이가 올해 꽃이 필지 안 필지 지금 늦장을 부리고 있는데요. 어, 아마 작년에 꽃이 한두 송이 피었는데 올해 지금 보이지 않고 있네요. 어, 아마, 어, 일조권이 좋아서 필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예, 기대를 좀 하겠습니다. 이만 원 가겠습니다. 무자왕입니다. 다음은, 어, 추곡입니다. 어, 대품을 올려드렸더니 좀, 어, 작은 애로 올려봐 주세요 라고 해서 제가 좀 작은 애로 올렸습니다. 그다지 이 아이도 작지는 않습니다. 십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아이예요. 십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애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
다음은 폴치라는 아이예요. 폴치. 어, 이 아이는 이렇게 얘도 십 센티미터 분에 가득 차 있는 폴치라는 아이입니다. 어, 만 원 가겠습니다. 다음은 투웨이. 투웨이라는 아이, 이 아이 지금 꽃이 이렇게 또 이렇게 하얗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가시를 보고 있으면요 참 예뻐요. 가시가 무섭다고들 하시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예술이지 않습니까요? 너무 예뻐요. 이 아이 만 원 갈게요. 어, 포, 음, 코피아포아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아주 은근히 매력 있는 아이. 자세히 보시면 멋있죠? 아이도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올해 묵은 아이예요. 이만 오천 원. 꽃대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자세히 보니까 꼭대기 하얀 부분에 꽃대에 머금고 있는 것 같고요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다음은 마지막입니다. 이 아이 덴시포럼이라는 열대식물인데요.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거하지 않는 그런, 요즘에 열대식물들이 너무 거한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지금 거래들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조금 저는 어 글쎄 위험해서 저는 그렇게 거한 아이들은 드리지 않습니다. 덴시포럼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 갈게요. 요렇게 오늘 어 좀 급하게 제가 어 올린 아이 그 수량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좀 오늘 어 빨리빨리 진행을 해드렸네요. 음, 요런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어제 올라갔던 품목들도 있고요. 품종들도 있고 또 새로운 아이들도 있고, 어, 그래서 제가 어, 잘 소개를 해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고맙습니다. 늘 시월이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